이게 윗집이 욕조 있는 데일 텐데. 지금 여기는 원래 욕조가 없었어요.
뭔?
안 그러면 리모델링 하셔갖고.
아니, 우리가 이거 띄었어요.
아, 그러셨죠? 윗집에는 욕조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전에.
우리도 밑에 집에 샌다고 해서 고치고 이거 다 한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저기가 나이가 먹으니까 그런 것 같아.
네.
근데 빨리 고쳤어야 되는데 우리가 저거를 갈았는데도 물이 떨어져가지고서 재차 지금 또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에 한 1주, 한 2주 전에 연락이 왔었어요. 해달라고.
네.
그렇다 일정을 잡았는데 또.
봄에 벌써.
자, 윗집 와서 보니까 지금 육관을 한번 뜯어봐야 되는 거고, 지금 욕조 아래층은 지금 환풍기 통해서 물이 떨어졌다는데 지금 확인은 안 됐고요. 이 집에 윗집이 올라오니까 지금 욕조 옆에 이렇게 실리콘 탈락이 되었고, 이쪽하고 이런 쪽 지금 다 터졌거든요. 여기도 터져 있고 이쪽도 지금 터져 있어요. 이런 쪽으로 물이 유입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욕조 옆에를 내시경 이렇게 검사를 하기 위해서 구멍을 내고 내시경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이제 하나 모르겠다. 자, 2차 방수까지 했습니다. 자, 3차 방수 마무리 했고요. 유가 이렇게 덮도록 하겠습니다. 유가 이렇게 덮게 깔끔하게 덮었습니다.
자, 실리콘 테두리 다 이래 해드렸고요. 이거도 방수 마무리했어요. 마무리했습니다.